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세금보고 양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천구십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텐나인티에잇입니다. 여러분, 아, 제가 아, 다른 클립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텐나인티나인을 받으시면은 내가 아, 연중에 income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세금 보고를 하셔야 되고 텐나인티에잇, 천구십팔 양식을 받으시면 아, 내가 돈을 썼구나. 이거 가지고 무슨 공제를 받아야지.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원래 천구십팔 해가지고 뒤에 아무것도 안 붙으면, 알파벳 아무것도 안 붙으면 그 양식은 내가 일 년 동안 쓴 모기지 이자가 나옵니다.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주로 모기지를 쓰실 텐데요. 그래서 모기지 같은 경우에는 집, 집을 갖다가 사면서 융자 받으신 거에 대한 이자 금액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요즘은 그 양식에 원금이 얼마 남았는지, 그 다음에 그 property 주소가 어딘지, 연간 총 아, 나간 지급한 이자가 얼마인지, 그래서 그 금액은 보통 그 itemized deduction이라고 하죠. Deduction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Standard deduction이 아니라 itemized deduction을 받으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 아, 모기지 이자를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얼마까지? 모기지 원금 칠십오만 불까지죠. 칠십오만 불까지 해당되는 이자 금액이 공제가 가능하다. 천구십팔 양식은 누구한테 받을까요? 어, 은행이라든지 융자회사에서 어, 보내줍니다. 그러면은 그걸 받으셔가지고 고이 간직하셨다가 세금 보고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천구십팔 양식은 뭐다? 집, 모기지 융자에 대한 이자 금액. 공제는 어디서 받는다? Itemized deduction. 죄송합니다. Itemized deduction. 어떤 양식? 텐포티죠. 개인세금 보고 스케줄 A에서 공제를 받는다. 이번 시간에는 텐나인티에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